안녕하세요. 팀 리플레이에서 황홍연 역을 맡은 월서진.
팀 매니저를 맡은 야뮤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 저희 팀 리플레이가 잉여특공대 더빙팀으로 변경하게 되어 새롭게 팀원을 구하려 합니다.
현재 모집하고 있는 역은 이아리, 주규리, 송다래, 문율서, 김현민, 강수형 이렇게 6, 7역을 추가로 7역과 추가로 작가 2명, 편집 2명, 일러스트는 무제한, 썸네일 디자인 3명을 구하고 있습니다.
공통 양식은 이름, 나이, 신청부서, 마감률, 소통률, 탈퇴율, 그리고 무통보 탈주 안 할 자신 있는지와 각오, 신청하는 부서 양식, 마지막으로 실력본을 제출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신청부서 양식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썸네일 디자인 양식은 썸네일 디자인 사진 2장에서 3장과 작업할 때 걸리는 시간을 제출해주시고,
일러스트 양식은 일러스트 전신 LD, SD, 여캐, 남캐 각각 한 장씩 풀채색으로 주시고 그림 그리는데 걸리는 시간, 트레이싱, 단 손그림 제출 금지, 사용하는 프로그램, 사용하는 장비를 제출해주시면 됩니다.
작가 양식은 카피패 3개 또는 보이스 드라마 대본 1개와 글 쓰는데 걸리는 시간.
편집 양식은 자신이 편집한 1분 이상의 영상, 자신이 쓰는 편집 프로그램, 편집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제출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더빙 양식은 지원하실 캐릭터의 분위기가 다른 녹음본 2개 대본과 함께 보내주세요. 그리고 녹음할 때 사용하는 장비를 제출해주세요.
면접 진행은 설명창에 있는 면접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면접 볼 때 팁과 필수 조건 있죠, 총괄님?
네. 필수적으로 나이는 13살 이상과 디스코드가 있으셔야 하고 저희는 탈퇴율이 없으신 분을 되게 우대하고 있습니다.
하고 하네요.
네.
<laughs> 이상으로 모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